긴 호흡이 한계에 부딪힐 때까지 깊은 물속으로 파고듭니다.
프리다이빙은 나의 한숨으로 깊이 가고 멀리 가는 엄연한 익스트림 스포츠예요. 못 내려가던 1m 딱 뚫려가지고 내려갔을 때 그 1초에 그 1m에 굉장히 희열 느낄 수 있는 스포츠예요. 어쩌면 다이빙이 제 삶의 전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다와 온전히 하나가 되는 짜릿한 경험도 말로는 표현할 수 없고요.
첫 바다는 엄청 설레이기도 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해방감, 자유감, 그리고 뭔가 경이로움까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바다와 사랑에 빠진 그녀는
육지에 사는 사람들이 바다에서도 사는 거예요. 정말 인어처럼. 네, 저 그냥 아무도 없이 혼자 살라고 <laughs> 살 수 있어요.
그런 바람을 꼭 이루려는 듯 정말 물속의 인어가 돼 손끝 움직임 하나하나까지 연구에 연습을 거듭합니다.
동작을 흉내내는 거는 금방 할 수 있는데 이걸 제가 원하는 만큼 깨끗하게 다듬는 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만족이 안 돼요.
욕심 많은 그녀를 만날 수 있는 곳은 물과 아주 가까운 곳이지만 그곳에서의 모습은 정말 팔색조처럼 다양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단 하나.
물이 저를 치유하는 느낌이라서 묘하게도 물에 들어가면 숨 쉬는 느낌이 들어요. 바닷속의 자유로움을 누리고 그 안에서 제가 성장하고 있고 다이빙을 하고 있는 그 삶이 저이기도 해요.
다이빙의 인생을 건 프리다이버 서혜인 씨를 만나봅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유일하게 불이 켜진 이곳은 혜인 씨의 집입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가방을 챙겨매는 걸 보니 서둘러 갈 곳이 있나 본데요. 혜인 씨, 이 새벽에 어딜 가는 거예요?
하루를 일찍 시작하시네요.
네. 다이빙하러 가요.
연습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제 연습하러 가요.
눈 뜨자마자부터 시작하는 일과가 다이빙 연습이랍니다. 와, 대단한 유혹인데요.
그런데 혜인 씨, 아무리 연습도 좋지만 이렇게 일찍부터 움직이려면 너무 피곤하지 않아요?
아침에 눈 뜰 때까지는 막 너무 피곤하거든요. 아, 그냥 쉴까 이런 생각 한 10번 하는데 알람 울릴 때. 근데 차 타고 출발하는 순간부터 신나요.
아, 이 새벽에 신이 나요?
그쵸? <laughs> 특히 오늘같이 제 트레이닝 하는 날은.
음.
조금 전까지만 해도 꽤 피곤한 기색이었는데 출발하고부터는 거짓말처럼 쌩쌩해집니다. 혜인 씨의 다이빙 연습장은 용인의 다이빙 전용 풀입니다. 그런데 다이빙을 하는 수영장은 일반 풀과는 다른가요?
여기는 발이 닿는 데는 1.5m, 뭐 2m 이상으로 깊어지고 5m, 저 끝에는 10m, 여기 16m, 저 안에 원통은 36m 이렇게 깊어져요.
아하, 수면 위로는 똑같아 보이지만 물속 깊이가 다른 거군요. 정말 내려갈수록 단차가 있어서 점점 깊어집니다. 이제 입수를 준비하는 혜인 씨. 과연 몇 미터까지 내려갈지 궁금한데요. 그런데 깊이 다이빙을 하려는 것 치고는 장비가 너무 단촐해 보입니다. 수경에 오리발을 신고 바로 입수를 해버리는데요.
프리다이빙은 한 번 들이마신 숨으로 물속에서 오래 머무르는 스포츠예요. 그 못 내려가던 1m 딱 뚫려가지고 내려갔을 때 너무 짜릿해요. 그 1초에 그 1m에 굉장히 희열 느낄 수 있는 스포츠예요.
숨 한 번으로 가장 깊은 구역을 다녀왔는데요. 물 위에 올라와서는 OK 사인으로 안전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깊은 수심으로 들어가는 다이빙을 할 때 꼭 지켜야 할 게 있다고 합니다.
다이빙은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라 항상 버디랑 함께 하거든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의 버디는 맹목적으로 자기를 내려놓고 나를 지키는 행위에만 집중해요. 위로감과 안도감, 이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버디는 전문 자격을 갖춘 다이버가 포함되어야 하는데요. 물속에서의 산소를 인지하는 호흡 신호는 생각보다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다이빙 전문가가 상대방의 안전에 집중하기 위해 동행하는 겁니다. 물속에서의 사고는 1초의 시간을 다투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잠깐만요. 살 것 같아.
무슨 일이죠?
이퀄이 안 돼.
체력적으로 정말 힘들겠는데.
아, 네네. 저 최근에 지금 부비동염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방금 엄청 당황했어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 귀와 부비동의 압력 차이를 맞추는데 잠깐 문제가 생겼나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놀라고서도 아무 일도 없듯이 물속으로 입수하는 혜인 씨. <laughs> 정말 못 말리겠네요.
물이 저를 치유하는 느낌이라서 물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숨 쉰다는 그 해방감이 느껴지니까 묘하게도 물에 들어가면 숨 쉬는 느낌이 들어요.
깊은 수심으로 내려갈수록 온몸은 강한 압력에 조여들지만 그 어떤 소란도 없는 고요한 물속에서 나를 살리는 일, 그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그 짜릿한 도전을 위해 그녀는 오늘도 스스로의 한계를 마주합니다.
갑시다.
쉴 새 없이 물속을 오가고서야 밖으로 나온 혜인 씨. 그런데 갑자기 물로 뛰어듭니다. 무슨 일이죠?
아니, 뒤에 앉았어, 뒤에 앉았어. 하나, 둘, 셋. 앞으로, 앞으로. 네. 들어가. 하나, 둘, 셋.
온 힘을 다해 겨우 성공. 와, 이런 기운은 어디서 나는 걸까요?
다리 풀렸어요.
그럴만도 하죠.
왜 아파?
쉬고 있어요.
귀가?
네.
어떻게?
계속 하다가 그냥 계속 아픈데, 아니, 그러니까 밑에서 압력은 느꼈거든요, 코에.
안 될 때 그렇게 내려가면 안 돼. 그러면 이관이 자극 받아서 붓고 붓고 오히려 못하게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다이빙에 관한 조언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치질 못합니다.
그러지 말고 코 잡고 너무 pressure 줬다가 빨리 뛰어.
하나라도 제대로 알려주고 고쳐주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데요.
봐봐. 나 봐봐. Pressure 주면 혀가 올라가 있잖아.
본인 역시도 이미 그런 힘든 과정을 다 겪어왔기 때문이죠.
1m만 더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못 내려가는 거에 대한 막 상실감. 깊게 내려갔다 올라오려면 이 위를 봐도 한도 끝도 없이 나 저기 <laughs> 언제 수면 위로 다시 올라가지? 막 너무 멀게 느껴지고 그 멀게 느껴지는 거에 대한 그 지침과 공포를 또 극복해야 되고 그런 게 있거든요.
하지만 모든 지침과 공포를 극복할 만큼 그녀에게 다이빙은 너무나도 매력적인 존재입니다.
프리다이빙을 즐기다 보면은 바다를 나가게 되실 건데 그때 바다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그 느낌? 자연과 너무 같이 호흡하는 그 느낌, 그걸 한번 겪으시면 너무나 매력적이어서 벗어날 수가 없는 스포츠예요. 여보세요? 지윤, 지금 잠깐 통화 가능해?
네, 가능해요.
나 스케줄 바빠갖고 톡 말고 빠르고 신속하게 전화로 하자. 후반부에 수심 타고 전반부에 다이나믹하고 레스큐하고, 오케이?
좋아요.
그럼 지금 성원이는 시간 된다고 지금 메시지 와서 내가 확인 메시지 보냈고, 그럼 바로 딥 스테이션 예약할게.
아, 네.
어이, 알았어. 연락할게.
네.
얍.
방금 전까지 다이빙을 하고 와서는 곧장 또 다이빙 일정을 잡는 강철 체력입니다. 정말 다이빙에 미쳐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점 찍어져 있는 데가 제 일정인데 물에 들어가는 스케줄이 아니더라도 계속 스케줄이 있는 거예요. 다양한 이슈로.
빈틈없이 채워진 일정 중 혜인 씨가 보여준 건 제주 해양정화 활동인데요. 바다에 가서 다이빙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의미 있는 활동도 하나 봅니다. 그런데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된 걸까요?
처음에는 해양정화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생각에서 처음에는 못했고, 한마디라도 우리 바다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지나가다 쓰레기 한번 주울래? 그렇게 용기 낼 수 있는 다이버가 돼줬으면 하는 바람이 저는 되게 되게 간절해요. 당연히 해야 될 그 에너지를 보태야겠다 싶어가지고 해양정화를 시작하게 됐어요.
바다를 지키는 데 힘을 더하려는 다이버로서의 용기, 정말 멋진 시작입니다. 그녀를 다시 만난 곳은 제주도.
여러분들 잠깐만! 우리 다 모인 것 같아. 다 모였어. 잠깐만. 이 멤버들 사실 다 아는 멤버들이거든. 오며 가며 봐서. 우리 1년에 한 번씩 해양정화 활동해요, 아이래. 근데 오늘 그중에 하루인데 슈트 챙겼어? 솔미쌤 슈트 챙겼어요?
그녀를 포함해서 다이빙을 즐기는 지인들이 전국 각지에서 해양 정화 활동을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쓰레기 많이 줍다. 가자.
좋은 의미의 활동이니만큼 별다른 지원도 없이 멤버들 각자가 자비를 틀어 모였다고 하는데요.
제1원칙은 안전이에요. 해양정화 하러 왔어도 안전이 제1원칙이기 때문에 포구 안에서 다이빙하면서 이렇게 정화활동하는 걸로 하고, 어느 정도의 쓰레기가 어떤 정확하게
포구 안으로 장소를 타협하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바다 숨 쉴 수 있도록 진짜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돼요. 다이버기 때문에 알 수 있잖아요. 바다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더 가까이 느끼잖아요. 내가 버린 쓰레기고 내가 그렇게 소중하다고 얘기한 바다 내가 망가뜨렸으니까 당연히 내가 치워야지. 그런 마음 아닐까요? 그런 마음으로 저와 함께 해주시는 거 아닐까.
그나마 포구 안은 안전하겠지만 더 이상 상황이 나빠지지 않길 바라야겠죠? 다이버들이 일사천리로 입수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다에서 다이빙하는 장비는 수영장에서와는 다른 걸까요?
평소에 다이빙이랑 다른 게 이 장갑? 왜냐면 쓰레기 줍다가 손에 상처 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두꺼운 걸로, 네, 두께감이 있는 걸로. 장갑 정도 추가된 거고 다른 건 다 원래 기본 장비예요. 슈트!
나 여기 안에 있어. 안에 가서 바다 가서 갈아입으려고.
멤버들 준비 상황을 하나하나 체크하는 혜인 씨.
다 준비 완료?
그러다 반가운 얼굴을 만났는데요.
배 가요? 웨이트 차고 들어갈 거야, 하나?
슈트가 없어요.
다이버들이에요, 다이버들. 저희 소중한 해양 다이버들이에요.
꿈나무인 건가요?
아니요, 자격증 있어요. 레벨 자격증 있어요.
아, 진짜요?
네, 해양 레벨 자격증이 있는데요.
언제 땄어요?
저는 얘도 있어, 엄마? 나 있어. 저는 한 2, 3년 전에 딴 것 같고요.
네.
저는 딴 지 5년 됐어요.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돼요?
17살, 고등학교 1학년.
그럼 5년, 12살 때부터 딴 거예요?
네.
이야, 바다의 매력은 뭔가요, 그러면?
바다는 우선 들어가면 해양 생물들이 엄청 많아서 좋고요.
예.
바다 밖에서도 예쁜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준비를 마친 다이버들. 바다 가까이에서 입수 준비를 시작합니다. 멤버 중에는 경력이 짧은 초보 다이버도 함께하고 있어서 혜인 씨가 유난히 더 예민한데요.
핀찬 상태에서 미끄러지시지 엎드려야 돼. 지금 차, 지금 차.
파도가 일고 있는 상황에다 갯바위에서 바다로 진입하는 곳이기에 행여나 걸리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입수 타이밍을 더 예민하게 살피는 겁니다.
바다 들어간 만큼 주워오기.
<laughs> 그럼 얼마나 주워오셔야 되는 거예요?
아씨, 많이 놀았는데 너무 많이 놀았어요. 논 만큼 주워오기.
저는 기록을 내는 것보다 이렇게 멤버들이 해양 생태계에 관심 갖고 자연 사랑하는 마음 키우고 그러는 게 훨씬 뿌듯하고 보람돼요. 기록도 중요하죠. 근데 기록 막 100m 가면서 바다에 쓰레기 버리면 뭐해요?
자, 이번엔 혜인 씨 차례. 아이고, 멤버들 안전하게 입수시킬 걱정에 기운을 다 쏟은 건가요? 혜인 씨, 자, 차분히 다시 입수. 혜인 씨도 무사히 입수에 성공. 그런데 물속에서 보는 바다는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안전을 위해 최대한 가까이 모여 작업을 하기로 하는데요.
이 어복가도 깨진다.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갈게요, 희정.
바다에 사는 해양 정화 활동을 플로빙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다이빙을 하며 해양 쓰레기를 줍는 겁니다. 근데 이 바위 틈에서 뭘, 와, 그걸 찾아내네요. 숨이 버틸 때까지 욕심내지 않고 양손을 채워 올라옵니다. 다들 뭘 주워왔을까요?
신발 안 가지고 온 사람은 신발 버렸어. 빨리 찾아가.
누군가가 놓친 신발부터 어업 폐기물까지 참 다양합니다. 특히나 이맘때 우리나라 바다는 뿌옇게 흐려 있어서 쓰레기를 찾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찾아낸 그물에 뭔가가 달려왔습니다.
아저씨, 뿔소라가 달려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살아있는 바다 친구는 제자리로 보내줘야겠죠? 얼른 집 찾아가렴.